혹시 국수기계를 찾고 계신가요? 제이데이즈 제면기 자동제면기 면 뽑는 기계는 국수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구성품이 알차고 굵직한 본체와 다양한 사이즈의 면틀을 제공하여 다양한 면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무선 청소기 정도의 소음과 무게감으로 사용이 편리하며 반죽만 넣으면 깔끔하고 일정한 면이 바로 만들어져 요리 시간을 크게 단축시킵니다. 특히 가족들이 사온 줄 알았다고 할 정도로 맛있는 면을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밀어주는 힘이 굉장하여 만족도가 높습니다. 다양한 모양의 면을 만들 수 있어 요리의 다양성을 더해주며 고급지고 튼튼한 디자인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면기로 집에서 손쉽게 맛있는 칼국수와 다양한 면 요리를 즐겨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